쏘아! 안녕하세요, 입니다.
소누스.
지난주에 엘사 영상 괜찮게 봐주셨을지 모르겠네요. 새로운 컨셉으로 시도해본 영상이라서 <laughs> 어색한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 <laughs> 저희 채널이 제가 특촬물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전대물보다는 가면라이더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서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면라이더 쪽 제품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슈퍼전대, 그것도 쾌도전대 루팡레인저 vs 경찰전대 패트레인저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떼지 마.
제가 루팡렌쟈를 보자마자 진짜 너무 빠져버려가지고 제가 진짜 도쿄락 들어와서 그냥 막 다 담았어요. 얼마 전에 배송이 왔는데 이제 오늘 리뷰를 해볼 제품은
Deluxe vs Changer Lupang Red Set. Deluxe vs Changer Petulho Set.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슝슝슝. 루팡 세트 같은 경우에는 23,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패트렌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8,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싫어하는 이 <laughs> 완전 비효율적인 박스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laughs> 박스가 여따만한데 여 위에 챙이 이만큼일 이유가 뭐가 있나요? 진짜로. 패트렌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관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슝슝슝! 먼저 루팡 레드 세트입니다. 루팡 레드 세트 전용 vs체인저 설명서 하나랑 루팡 레드 다이얼파이터 하나, 마지막으로 vs체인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구성이 굉장히 간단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이 루팡 레드 다이얼 파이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박스를 열었을 때는 이렇게 날개가 접힌 상태로 들어있는데요. 이 날개는 이렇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팡의 모자 같은 부분이 금고를 여는 듯한 다이얼로 되어 있는데요. 돌아가면서 소리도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극중에서 나는 그 부드러운 딸깍딸깍 소리를 약간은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역시 디럭스 제품이라 그런지 그 정도의 기믹은 없는 것 같아요. 얘가 이제 또 로봇으로 합체를 할 수 있는 비클 시리즈인데요. 이렇게 다이얼을 많이 돌리면 앞부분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요. 이 안쪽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루팡 카이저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VS 체인저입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게 흰색에 여기 레버가 달려있고 이쪽에 트리거가 달려있어서 이런 식으로 생긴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건전지를 삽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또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드라이버를 사용해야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건전지를 넣어서 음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 가장 먼저 트리거를 눌렀을 때 나오는 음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기본 총 쏘는 소리가 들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체인저와 무기 역할을 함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총 쏘는 소리도 함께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루팡과 패트레인저 같은 경우에는요, 변신할 때 이 돌리는 방향이 다른데요. 아래로 내리게 되면 패트렌자로 변신이 되고요. 이렇게 위로 돌리게 되면 루팡렌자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루팡렌자의 마크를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편에는 이렇게 패트렌자의 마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루팡 레드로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팡 레인저라는 음성과 함께 변신이 완료되었습니다. 루팡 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010를 입력해서 변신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이얼을 돌리는 기믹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약간 금고털이를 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러면 바로 레드 비클 출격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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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하는 음성과 함께 이렇게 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는 가지고 놀 수 있는 방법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여기 까만 부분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걸 꺼내게 되면 이렇게 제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패트렌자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슝슝. 이렇게 패트렌 1호도 패트렌 1호 세트, vs체인저 설명서가 한 장 들어있고요. 패트렌 1호 비클 하나, 무슨 이벤트로 나눠주는 카드가 한 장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vs 체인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두 vs 체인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기능을 하는 똑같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따로 건전지를 넣어주진 않을게요. 패트렌 1호 비클 같은 경우에는 옆에 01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자동차 모양으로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이렇게 패트렌자의 마크도 확인할 수 있네요. 이 패트렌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방아쇠가 있는데요. 이 방아쇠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앞에 바퀴가 나오면서 좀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그럼 패트렌 1호로 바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트레인저 하는 음성과 함께 패트렌 1호로 변신이 완료되었습니다. 패트렌자도 기믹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까 패트렌 1호 vehicle의 방아쇠 부분이 이렇게 vs 체인저의 방아쇠 부분이 된다는 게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변신 후에는 트리거를 당기면 어떤 음성이 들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이 나가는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요. 아까 기본이랑은 조금 다른 소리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출격 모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글자가 나오면서 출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드 다이얼 파이터와 그리고 패트렌 1호의 vehicle 그리고 VS 체인저를 오늘 살펴보았는데요. 무기류 체인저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극중에 비해서 상당히 작은 모습이 살짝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음성이나 아니면 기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제 리뷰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듀.